안녕하세요. 창원 상록 유튜브 봉사단입니다. 매주 금요일이면 창원 상록봉사단원은 창원대학교에 모십니다. 공무원연금공단 부산지부에서 후원하는 메타버스에 대한 교육을 받기 위해서이지요. 메타버스란 디지털 기반의 가상 공간에서 활동하는 시스템으로 나의 아바타가 진짜 같은 가상세계를 다루기에 배울수록 재미가 있습니다. 창원 상록 유튜브 봉사단원들이 메타버스의 세계를 익히기 위해 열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교육 시간이 끝났는데도 단원들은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기량 향상을 위한 자체 연수를 하기 때문입니다. 배우려는 의욕은 그 누구 못지않게 강합니다만 고령인 단원이 많은 관계로 아무래도 어려움이 많습니다. 손놀림만 둔한 게 아니라 새로운 정보를 접하기 어렵고 낯선 용어 투성이라 이해하려면 중지를 모아야 합니다. 작은 팁이라도 서로 나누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겠지요. 오늘도 항상 창원 상록 유튜브 봉사단원을 위해 조덕재 단장님이 여러가지 자료를 준비해 오셨습니다. 오랜 활동을 통하여 취득한 정보이기에 요긴한 내용이 가득합니다. 산 따라 물 따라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권쌤은 하이캐스터 사용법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네요. 인공지능을 이용한 나레이션 작성에 필요한 앱이랍니다. 휴식 시간이라면 삼삼오오 모여 서로 부족한 부분을 묻고 답하며 열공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창원 상록 유튜브 봉사단원은 자체 연수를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이를 반영한 영상을 수시로 제작하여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이 종료되더라도 정기 모임일이면 자체 연수를 지속적으로 갖게 될 것입니다. 퇴임한 공무원의 보람된 인생 이모작을 위하여 디지털 배움터 교육을 지원해 주신 공무원연금공단 부산지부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봉사단원의 기량 향상을 위한 교육의 기회가 지속적으로 제공된다면 더없이 좋겠지요. 창원 상록 유튜브 봉사단은 보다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우리 운동 삼아 많이 찾는 산입니다. 등산로 대단히 감사합니다.